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예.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예, 대장님. 예, 듣고 있습니다. 듣고 예, SCV 준비 완료. 듣고 듣고 있습니다. 예. 듣고 예. 명령. SCV 준비 완료. 예. 작전 예. 작전 예. 작전 준비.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예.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듣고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거긴 못 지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바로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아, 다 덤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연구 완료.
기꺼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이동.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다 덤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좋아, 다 덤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 뭐랄까요?
갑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하고 있을 시간 없다고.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 예.
갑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목표 확인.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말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하고 있을 시간 없다고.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하고 있을 시간 없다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1단계 진단 시작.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예, 대장님.
문제.
골리앗.
짜따라다다 짜따라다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1단계 진단 시작.
거긴 못 치겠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확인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작전 준비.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듣고 있습니다. 명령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골리앗.
시스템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1단계 진단 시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명령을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1단계 진단 시작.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1단계 진단 시작. 골리앗 가동. 확인했다 본부. 1단계 진단 시작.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무선 만 시스템 1단계 진단 시작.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골리앗 가동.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동. 수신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골리앗 가동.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1단계 진단 시작.
SCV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1단계 진단 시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동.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1단계 진단 시작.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목표 위
미네랄이
SCV 준비
준비 끝.